안녕하세요. 저는 뭐즐튜브 체리초코입니다. 와, 오늘은 스누피 밥통과 뼈다구, 뼈다귀를 만들 건데요. 어, 이 스누피는 아침에 만들었고요. 음, 그리고 밥통은 재료는 빨강색과 흰색 클레이예요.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흰색을 좀만 떼주고요. 그리고 이거 조금만 섞어요. 동그랗게 해주고 동글동글 이렇게 꼭 살짝만 누르고 이걸 옆에를 또 쭉쭉쭉 그리고 손가락을 넣으면서 조금씩 옆에를 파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밥통 형태가 완, 완성이 되는데 뼈다구도 만들고 여기 뼈다구 그림도 만들 건데 뼈다구 그림을 먼저 만들게요. 일단은 이걸 짜바, 짜바 당긴 것처럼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길쭉하게. 뼈다구를 길쭉하게 이런 모양으로 새까맣게 만들어주고 이걸 좀만 떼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너무 힘들면 좀만 더 떼도 돼요. 동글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 손톱으로 모양을 내주고 하트 모양이 되면 그때 이거를 붙이고 힘드시면 동그라미 모양에도 붙여서 하트 모양을 손톱을 꼭 찍어도 돼요. 자, 이렇게 뿅 요술 모양처럼 되면 한쪽도 만들어주세요. 동글동글. 아이! 안돼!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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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동글, 쑥. 자, 이제 이때 이제 붙여볼게요.
뼈다구 모양 접시가 완성됐기 때문에 뼈다구를 여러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만큼을 떼주세요. 재료 중에. 그리고 이만큼을 떼고 이만큼씩 나눠주고 이거를 아까처럼 길쭉하게 만들어주고 조금씩 뚝뚝뚝뚝. 자, 이제 이걸 빼서 그리고 뼈다구를 끝에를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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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쭉 뚝 뼈다구 한쪽이 완성됐으니까 한쪽도 자, 이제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커서 안 들어가시면 이걸 조금씩 줄여도 돼요. 줄이고 옆에를 조금씩 눌러주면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길다면 이걸 똑 끊어서 이거 네모나게 만들어서 동글동글 해서 동글동글 착. 여기도 잘 안 보이니? 동글동글. 아이, 아이고. 착. 쭉, 쭉. 이제 이게 너무 커져요. 계속해서 커지기 때문에 이걸 또 떼고 일단은 이거 조심히 할게요. 길어지지 않게 조심히 붙이고 똑 됐어요. 자, 이제 이거를 쏙 뼈다구를 넣어주니까 귀여워졌네요. 이제 스누피를 데려와서 먹여볼게요. 스누피가 먹은 뼈다구와 이 밥통 만드는 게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친구들 안녕!